자, 이번에 할 것은 타이오입니다. 타이오. 타이오 공략이고, 타이오 공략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타이오는. 어떻게 쉽냐? 친구만 잘 데리고 가면 됩니다. 친구를 잘 데리고 가지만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친구 환이라고 있죠. 이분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데리고 가면 되고, 라무랑 그 다음에 루비, 그 다음에 저 루, 그 다음에 카인 정도 데리고 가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뭐 스펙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데리고 가서 자동 돌리면 알아서 깨요. 왜냐, 친구가 좋아야 되니까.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동 돌릴게요. 뭐 알아서 깨니까 뭐 기다려 봅시다. 그리고 친구를 선별할 때는 최대한 어, 추가 에이치피가 높은 친구들, 코델리아, 그 다음에 웬만한 방어력과 웬만한 에이치피를 들고 있어야 되는데, 그냥 예를 들면은 어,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한 만 삼천 원 정도 넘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방어력은 한 삼천을 좀 넘어야 될 것 같아요. 삼천 정도? 삼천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알아서 잡습니다. 계속 지켜보죠. 자, 두 번째 턴은 자하드인데, 자하드 같은 경우에는 불굴 때문에 다시 살아나면서 에너지가 차요. 에너지가 한 구만 정도 차는데, 구만 정도 이제 죽을 때쯤에 카인을 데리고 평타를 쳐서 최대한 어, 이거 회복 백 퍼센트 감소가 걸리게끔 해서 다시 살아나면 에너지가 일이 되게끔, 구만이 아닌 일이 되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 캐릭터를 집어넣으실 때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리더 라무, 그리고 친구 코델리아, 그 다음에 중간에 부활을 쓸 수 있는 힐러, 그렇죠, 루, 루 집어넣고, 그 다음에 루비는 웬만해서는 코델리아 옆에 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그 세 번째 턴에 가면은 자, 타이오죠. 타이오가 계속 때리면서 루비도 에너지가 한 번씩 차고, 그 다음에 스킬 초기화가 되면서 최대한 스킬을 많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코델리아 옆에 두는 걸 추천해드리고, 그 다음에 카인의 자리는 본인이 넣고 싶은 캐릭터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딜러. 저는 이제 카인을 선택했죠. 왜냐, 지금 걸려있는 회복 불가 때문에, 회복 불가 때문에 제가 일부러 카인을 선택해서 집어넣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자하드가 에너지가 이만 정도가 됐어요. 이만 정도가 됐을 때 저는 수동으로 돌립니다. 수동. 수동으로 돌리고 직접 때려요. 자, 칠천 남았죠? 칠천이 남았을 때는 최대한 이제 한 오천? 하여튼 삼천? 사천? 이 정도 때, 자, 이 정도. 딱 사천 때 이제 카인만 때립니다. 자, 방어. 방어하고 카인만 평타만 자꾸 쳐줘요. 그렇게 되면 이게 회복 불가 걸려있죠. 그리고 제가 만약에 이게 때리게 되면은 자하드가 반격을 하면서 이 회복 불가가 떨어져요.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어를 해줘요. 그 다음에 마무리 딱 해주면 다시 살아나면서 보셨죠? 원래라면은 죽으면서 불굴이 터지면서 구만까지 에너지가 차는데 그게 아니라 에너지가 일이 됐죠. 이때 이제 공격하면 이제 끝납니다. 자, 이제 타이오가 나옵니다. 타이오가 나오고 이제 자동 다시 돌려놓을게요. 이제 알아서 또 잡을 거예요. 카인뿐만 아니라 그 다른 캐릭터들도 보시면은 회복 불가 달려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캐릭터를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 자리에는 누굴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에스나를 집어넣어서 일 턴 이제 첫 번째 보스, 첫 번째 보스를 가볍게 깨고 빠르게 이 턴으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고, 저같이 카인을 데리고 가서 이 턴을 구, 다시 살아났을 때, 다시 불굴이 터졌을 때 에너지 일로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그렇죠. 타이오가 코델리아만 치는 게 아니라 루비까지 치죠. 그러면서 에너지도 차면서 스킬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루비가 공격을 많이 할 수 있게끔, 여러가지 이 번 스킬이든지 삼 번 스킬을 최대한 많이 쓸 수 있게끔 하는 게 좋죠. 지금도 보시다시피 쿨 타임 감소됐죠. 자, 끝났습니다. 완벽 공략. 자, 팁은 딱 하나. 친구 코델리아 잘 사겨라. 코델리아 좋은 친구 사겨라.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지. 자, 다행히 타이오까지 나왔습니다. 너무 기분 좋네요. <laughs>